스카프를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
어서오세요.
선생님 작년에도 봤는데.
진짜요?
네.
진짜.
유, 유, 더 있어 보인다. 어머.
저 이제 오십
아, 뭐야, 안 돼. 나, 아, 신발.
안 돼!
어. 안녕하세요. 스카프 여신 류하나입니다. 아, 이제 스카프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직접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곳에 왔는데요. 오늘은 사랑하는 제자 하늘이, 네, 이 친구랑 같이 스카프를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가 어디냐면 터키 문화원입니다.
깔들이 엄청 잘 섞일 거예요.
헉! 우와! 터키의 전통 마블링 기법을 이용해서 나만의 특별한 스카프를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찰떡 같은 스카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이렇게 떨어뜨렸어요.
어, 저 책도 예쁘다.
음.
그냥 어서오세요. 저는 세리칸이라고 합니다. 실크 만들기 수업은 같이 진행할 거예요.
네.
네.
선생님 작년에도 봤는데.
진짜요?
어, 네. 한국말이 더 많이 늘었네요. 더 잘생겨졌어, 그리고.
아, 네네. 그, 네, 네네. 그 수업하면 할수록 좀 더 괜찮아지기는 하지만
<laughs> 음.
마블링이라고 하는 거는 터키어 이름으로 에브루라고 합니다.
아, 터키어구나, 에브루 그냥.
네. 우리 오늘 할처럼 이렇게 실크에다가 찍으실 수도 있고 실때가 엄청 많은 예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아, 네. 하루면 다 돼요?
네.
지금 이렇게 배우면?
네네네네네네.
꽃도 하루면 배울 수 있어요. 오늘
그것은 하루면 배울 수는 좀 없을 것 같습니다.
없어요. <laughs> 오늘 안 돼.
네. 그 수업 정기반도 있거든요.
아, 정규만.
이렇게 홍보를 해.
그 마블링의 가장 큰 특점은 물 위에서 그림 그릴 수 있는 것인데 아크릴이랑 비슷한 물감이지만 그 아크릴보다도 좀 천연 물감이에요.
네?
그 천연,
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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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같이 약간
<laughs> 천연.
죄송합니다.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는 우리 슬풋인데 이쪽은 말거리토리로 만들고
뭐, 뭐야?
말꼬리털.
말꼬리 토리 토리 말꼬리 토리.
말꼬리털.
진짜 어려운 단어가 엄청 많이 들어가요.
어.
네.
첫 번째 페이지에 보시면
밭달 에브루.
그 그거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고 한번 섞이신 후에는 손가락으로 약간 짜셔야 합니다. 시작하실 땐 좀 더 부드럽게 시작하시고 점점점 더 세게 지면서 때리실 수 있습니다.
오. 오.
이렇게 툭툭툭툭 때리시면서
오, 신기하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 예쁘다.
음. 어.
오, 네 가지 색깔.
음. 와, 이거, 이거 예쁘다. 이렇게 하니까.
역시 노란색이.
치면서 한쪽으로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
음, 이거. 어, 이거 할 때가 좀 떨리겠다.
오.
이렇게 옆에다가 다 끼시면서 찍으시면
오.
와! 와! 어머!
대박 신기하다.
아, 여기로 볼 때랑 색깔이 더 진하다.
그니까요.
훨씬.
네, 여기
쌤 잘생겼다, 진짜.
보시면
그러니까. 근데 이거 자체가 실크라서 좋다, 그치?
응. 그니까요. 스카프를 어떤 색으로 하지?
그러니까 색깔을 정해야겠다.
그쵸?
어. 몇 가지 색 섞으실 거예요?
그 계획은 없고 그냥 하다가
<laughs> 계획은 없어. 마음이 끌리는 대로.
맘대로.
선생님 이걸 전공하신 거예요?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니.
저는 그 지금 대학생이고 경제금융.
음.
유, 더 있어 보인다.
<laughs> 반전.
경제금융. 오. 와, 대박.
오.
오, 야, 이거도 예쁘다. 이게 대박. 헉, 엄청 예쁘다, 이거. 오, 오, 대박.
대박.
오, 색깔이 다양하게 들어가도 예쁘다.
아, 그니까요. 아, 다 예쁜데 색깔들이.
네 가지 색 고르면 돼요? 네 가지?
네.
터키에서도 실제로 이렇게 만들어서 스카프를 하고 다녀요?
네, 그럼요.
아, 진짜로?
오.
네, 그거는 그 우리 쓰는 그 액체가 그 색깔이 없어서 물 색깔.
어머, 이거 지워져요?
종이는 하얀색이어서 이거는 판판이에요. 그 오십 퍼센트 지워지고 오십 퍼센트.
아, 뭐야, 안 돼. 나 지워야 돼.
어디? 어디 어디 묻었어요?
아, 신발.
안 돼. 많이 묻었어요?
오십 퍼센트를 아까 다 지워진다면서요.
그
손에 묻은 건 금방 지워져요.
네, 그거는 비누랑 쓰실 때는 지워져.
촬영한다고 또 막 꽃신을 신고 왔더니 또 오늘 영방에 상처를 남기고 가는. 한국엔 왜 왔어요?
그 형님이 여기 있어서.
친형?
네, 지금.
오.
형도 잘생겼어요?
네.
아, 결혼했어요?
네, 지금.
<gasps> 안 했어요? 쌤 친하게 지내요.
아, 일단 시작하시고.
일단 시작하고. 오, 오, 너 뭐,
너무 예쁘다.
뭔가 마음의 수양이 되는 것 같다. 됐어요.
떨린다.
아,
오!
네.
어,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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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오, 엄청 예쁘다.
어, 너무 예뻐.
오, 오.
어, 예쁘죠? <laughs> 어머. <laughs> 두두.
내 복잡한 내면을 보여주고 있는
어,
아니, 좋습니다.
듯한 느낌.
좋습니다.
어, 예쁘다.
오, 뭔가 약간 스카프로 이렇게 해도 예쁘겠다. 진짜.
그니까요. 뭔가 이 우아한 유라나 어울리는.
예쁘다.
<laughs>
아니, 신문지 깔아놓고 신발 벗고 할래요.
헉! 얘 왜 이렇게 됐어요?
아, 이거는
어!
어떡해.
진짜 아쉬운 거이고 그.
<laughs> 그냥 아쉬운 거 이거 뭐야? <laughs> 어, 뭐 일부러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오, 오. 우리 이거 잘 되면 터키도 가나요? 오, 오. 어, 약간 상남자 스타일일 것 같아요. <laughs> 오, 배우네, 배우. 선생님 이거 나가고 엄청 수강생 많아지면 어떡해요? 아, 너무 재밌어요, 쌤.
어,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좀 신나요, 쌤.